2023년 10월 11일 줄송이를 만났습니다. 한 30개 가까이 되었지 싶습니다. 지금부터 촬영에 시작 들어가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런 식으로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이에, 열네, 열다섯, 열여섯. 자, 올라옵니다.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또 뒤로 가보겠습니다. 어디 있노? 27, 27개 줄송이가 나가 있습니다. 대박입니다. 오늘 원래 들어서 처음 줄송이를 만나봅니다. 기분 좋습니다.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우리도 송이 산행하는 모든 님들 대박 나시고 절산하시고 풍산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대박 산행에서.